네, 지난 십칠 일에 경기도 파주에서 국내 최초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에 연천에 이어서 오늘은 김포에서도 의심 신고가 접수가 되면서 국내 양돈 농가의 불안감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차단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는 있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잠복 기간이 최대 십구 일이라는 점을 감안을 하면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치사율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탓에 돼지 흑사병으로도 불리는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위험성과 또 확산 방지 대책은 무엇인지 오늘은 국회 농해수위위원이신 더불어민주당의 김현권 의원 저희가 직접 모시고 좀 이야기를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어, 사실 석 달 전에 저희 방송에 출연을 하셔서 당시에 중국에 이어서 북한에서도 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이 신고가 됐고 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들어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예.
예, 예.
사실 그렇게 집중을 하진 못했어요. 다시 한번 이 병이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얼마나 심각한 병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음, 일단 치사율이 백 퍼센트고요. 어, 백신과 치료제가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병에 대한 대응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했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 품귀 현상이 벌어질 정도로 어, 심각한 질병입니다.
예. 예. 중국에서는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건가요?
음, 못 잡고 있죠.
예.
예, 베트남, 미얀마 여러 나라들이 생기는데요.
예.
현재 아직까지 그 통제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질병입니다.
예. 이게 한번 발병을 했다 하면은 완전히 끊을 수가, 어, 끊기가 상당히 힘들다라고 들었습니다.
수십 년 걸린다고 예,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수십 년이 걸린다고요? 예. 아, 말씀을 들으니까 더욱더 걱정이 되는데 일단 걸렸다 하면 즉시 이제 곧바로 조금 후에 사망이고요.
예. 예.
백신도 없고, 어, 차단 방역이 지금은 최우선일 수밖에 예, 예, 없는 상황인 거죠.
현실적으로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파주 연천에 이어서 이번에 김포에서도 오늘 의심 신고가 접수가 됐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일단 김포에서 의심 신고예요.
예.
확진은 아닌 거죠.
그렇죠. 오늘, 어, 밤에 결과가 나올 겁니다.
예.
예.
예, 오늘 밤 늦게 결과가 나온다고 하고 김포 지역이 지금 더 우리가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한강 이남 지역에서 최초로 지금 의심 신고가 접수가 됐단 말이에요.
아, 이 병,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보면 가축 질병의 발생 위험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 파주, 연천, 김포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이유는 요 세 개의 지역을 잇는 이 라인이 과거에 구제역 A형이 발병한 지역이고요.
예, 예. 예.
어, 임진강 수계와 연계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예.
지난번에 여기 나왔을 때 대응 방안으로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그 불법 휴대 축산물을 막아야 된다.
예, 예.
그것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외국 갔다 오시는 분들, 분들이 절대로 불법적인 휴대 축산물을 가지고 들어오셔서는 안 된다.
예, 절대 밀반입은 안 된다.
예, 그 얘기 하나 했고, 그 다음이 잔반.
예.
전 세계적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발병 빈도가 가장 높은 것이 음식물 쓰레기를 가지고 사육하는 농가에서 발병 빈도가 높기 때문에 이 잔반을 돼지에 급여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중국에 이어서 북한에서도 지금 발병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북한의 바이러스 밀도가 높아지면은 우리가 막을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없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빨리 북한과 함께 공동 방역 체계를 마련해서 북한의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함께 협력하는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매우 시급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에 두 가지는 어느 정도 했는데 세 번째 것을 저희가 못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북한에 여러 차례 제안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남북 간에 지금 이제 이 대화가 잘 안 되면서 협력 체계가 구축이 안 됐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번에 터진 것도 임진강 수역이거든요. 지금 파주, 연천, 김포가 다 임진강 접경입니다.
예, 예.
그리고, 어, 태풍 이후에 그 강물이 불어난 직후에 발생했다라는 것.
아, 예.
예.
태풍도 그러면은
그러니까 태풍이 오면 당연히 강물이 늘어나죠.
불어나게 되죠.
예, 불어나고, 그리고 이게 이제 경로가 그 뭡니까, 야생 멧돼지를 추정하기도 하지만 멧돼지뿐만 아니라 바이러스가 오염되어 있는 모든 물질이 경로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사체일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들쥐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건 추론입니다만 강물이 불어난 상태에서, 어, 오염된 들쥐가 유입되었을 가능성, 이런 것도 충분히 가정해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이 임진강 수계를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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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엊그제 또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회의에서도 이 비 온 뒤에 전체적으로, 어, 새로운 차원에서 그 차단 방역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논의가 그래서 또 있었습니다.
예. 예. 이번에 하필이면 태풍까지 방역에 영향을 미쳤다.
네.
예. 그러면 그동안 그 한강 이북 지역으로 소독을 했던 소독약들이 바람, 그 빗물에, 태풍의 비바람에 쓸려서 다 없어졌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지금 이제 그동안 차단 방역 해놨던 장치들이 태풍을 통해서 일부 유실이 되었을 가능성도 있고 또 씻겨나갔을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또 강물은 다시 불어날 거니까 불어나면 또 의도하지 않았던 유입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불어난 강물에 대한 대응 조치를 어, 확고하게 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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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서 감염 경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직까지 그러니까 정확히 그 원인이 파악이 되지 않은 겁니까? 뭐 이럴 가능성, 저럴 가능성, 가능성에 대해서만 지금 언급을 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역학조사를 하는 데는 좀 더 시간이 걸리고요.
예. 예.
어, 여러 가지 추론을 통해서 접근해 볼 수밖에 없는 시점인데 이게 이제 어, 소세지나 이런 것을 통해서 유입되었을 가능성이 현재 보이지 않고 있고요.
예, 예. 예.
잔반도 인과관계가 없는 걸로 보이고 있고 해당 농장들이 매우 방역에 철저하게 하고 있고 어, 외국을 다녀온 경과도 없고 그렇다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임진강 수계와 연계 가능성을 어, 추론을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김포 같은 경우 오늘 밤에 확진 판정이 나게 됩니다.
예.
그런데 김포 지역이 한강 이남 지역이기 때문에 만약에요.
이남이, 이남이긴 하지만 거기도 임진강이 합류 지점입니다.
예. 예.
예.
혹시 여기가 확진 판정을 받게 되면 이후에 번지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그전에 비해서 훨씬 더 좀 속도가 더 빨라질 수도 있다. 위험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아, 그래요? 예.
파주, 연천, 김포를 같은 위험 등급 지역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예, 예.
여기는 매우 고, 발생 가능성 높은 고위험 지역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에서도 파주, 연천, 김포, 철원, 어, 포천까지를 관리 지역으로 지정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우리의 현실적인 목표는 파주, 연천, 김포 라인에서 이 차 확산이 되지 않고 막아낼 수 있다면 그래도 대성공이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밤에 정말, 어, 그런 일이 없기를 좀 간절히 좀 바라보겠고요.
예.
오늘 그래서 이제 여야 정치권에서도 뭐 나서고 있습니다. 대책 논의를 위해서. 민주당에서 오늘 방역대책본부를 직접 이렇게 방문을 하셨다고요.
예.
현장을 가서 직접 보고 점검을 해보셨을 텐데 어떻던가요?
어, 이번 가축 질병 발생에서 과거와 조금 다른 점은요.
예.
과거에는 농가의 방역 의지가 소극적이지 않느냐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현재 돼지 농가에서 방역 의지는 매우 높고요. 어, 아주 기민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것을 알 수 있는 이유가 신고가 들어오는 농가, 의심 신고가 들어오는 농가가 어, 전문가들이 현장에 나가보면 금방 파악을 할 수 있는데 이 여기가 어느 정도 진전이 된 상태에서 신고를 했는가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현재는 모든 농가들의 신고가 아주 초기에 신고가 들어오는 겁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김포에서 의심신고 들어온 것은 돼지의 폐사가 발생해서 의심신고가 들어온 것이 아니라 모돈에서 유산이 일어나는 단계에서 의심신고가 들어온 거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농가의 의지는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방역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시점에 방역을 잘하려 그러면 행정에서도 적극 나서야 하는 건 당연하지만 농가의 참여 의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이러한 농가의 적극적인 참여를 격려해 줄 필요가 있고 어, 조기 먼저 신고한다고 해서 절대로 어, 손해를 보거나 나중에 불이익을 받거나 이런 일이 없을 것이며 또한 발생한 농가라 하더라도 이후에 재기하는데 행정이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방역의 의지를 끌어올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함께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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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역 상황실에 혹시 애로사항은 좀 청취를 하셨나요? 뭐 인원이 모자란다던가 좀 많이 힘들어한다던가 그런 부분도 사실 정치권에서 나서서 좀 지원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렇죠. 방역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사실 돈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예산이 충분히 뒷받침되어야 마음 놓고 돈을 현장에서 쓸 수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예비비의 조기적인 집행이 가능해야 되고 오늘 그런 약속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비비 집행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예산 지원을 할 테니까 초기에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강력하게 조치를 하고 필요한 예산을 어, 과감하게 쓸 수 있도록 그런 얘기는 함께 나눴습니다.
예, 사실 상황이 이렇게까지 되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의 불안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전염되지 않는다라고 그 알려지곤 있지만 혹시 이 바이러스가 절대 불에도 뭐 죽지가 않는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돼지 고기로 들어가는 소시지나 다른 가공식품에 혹시 그대로 살아있을 때 우리가 인간이 먹었을 때 이게 혹시 위험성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시는지.
예. 어, 확실한 건요, 인수 공통 전염병이 아닙니다.
예, 예.
인체에 감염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바이러스가 저온에는 오래 견뎌내는 특징이 있지만 고온, 여기서 고온이라는 건 칠십 도 이상을 얘기하거든요.
예.
칠십 도 이상에서 견디지 못합니다.
아, 고온에서는 사라지는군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인체에 감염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음식물을 다 가공, 그, 조리를 해서 먹지 않습니까?
예, 예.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예.
근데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로 외국의 불법 휴대 축산물, 그러니까 소세지나 이런 것을 불법적으로 가지고 들어온 것을 드셔서는 안 된다. 드시, 가지고 들어오셔도 안 되고 그걸 섭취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은 드리고 싶고요.
예. 예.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우리 국민들이 함께 해주실 거는 어, 방역의 의지를 모아주시는 건 매우 중요하지만 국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실 일은 사실 많지 않고요.
예.
해주실 거는 오히려 어, 돼지 농가들을 격려한다는 차원에서 또 나라 경제를 함께 생각한다는 차원에서 가족끼리 모여서 돼지고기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아직까지는 뭐, 어, 충분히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앞으로 이제 삼 부, 삼 주가 고비라고 하죠.
예.
어, 그래서 철저한 방역관리 방안이 있다면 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궁금하고요. 그 앞서 말씀하셨지만 북한과의 그 협력해서 방역을 함께 철저하게 하는 것, 이 부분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 어떻게 좀 논의가 되고 있는지요?
예. 현재의 단계는 아직까지 일 차 오염 단계고요. 이것이 이 차적으로 확산되는 조짐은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고 있고 지금까지 방역은 매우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예.
문제는 이 차 확산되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 이게 뚫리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차 오염의 경로는 대체로 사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축장, 사료창고, 그리고 소독시설, 퇴액비 시설 이런 것들이 잘못하면 확산의 중간 경로가 되고 오히려 허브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이, 이 부분에 대한 그 철저한 소독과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 북한과 공동협력 체제를 구축하는 것은 어쩌면 이것을 못했기 때문에 뚫렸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북측에서 제발 좀 전향적인 그 자세로 나와주기를 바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상황이 이래서 뭐 그 시중에서는 돼지고기가 또 금값이 될 것이다. 물가 때문에 또 비상입니다. 물가 관리도 어떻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돼지고기가 금값 될 일 없고요.
예, 예.
예, 지금 국내 돼지는 충분한 상황이고 비축되어 있는 것도 충분하고 현재 이제 확보, 그러니까 사육하고 있는 돼지도 충분하고, 그리고 저희들의 방역 능력이 외국처럼 그렇게 쉽게 허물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가격이, 돼지 가격이 초반에 조금 뛰었다가 다시 안정세를 찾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물가에 영향 줄 상황은 아니고요. 오히려 어, 이런 방역 상황 때문에 소비가 위축되어서 농가에게 이중적인 압박이 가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오늘 김포 지역에서, 어, 아프리카돼지열병 확진 판정이 밤늦게 나온다고 했는데 김포 지역의 농가 주민이 불과 작년 사월에 살처분하던 돼지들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다라고 참 힘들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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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소식은 오늘 밤에 전해지지 않기를 좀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그 확진을 과거에는 사십팔 시간 확진 시스템이었는데요.
예.
열두 시간 확진 시스템으로 바꿔놨습니다.
예.
그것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좀 지속적으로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김현권 의원이었습니다.